씨발 여기 시체 왜 이렇게 많아?
총 들고 있는 애가 뉴비에 쫓아갔거든?
나 이 나무 클리어했어. 이 나무 없어. 차 여기 있네. 우리 험비 여기네.
어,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 호찬 나 총 먹었다, 일단.
총 먹었어. 뭐 먹었어?
H, A, M, M4, M4, M4.
너무 잘했어. 잇몸 그 시야 계속 따줘봐. 그 따라간 거.
오케이.
와 씨발 미쳤다. 완전 개판이다. 시야 찍어놨어.
쉽게판이야.
어모조 가는 중.
얼른 얼른 와. 너무 너무 위험해 여기 완전.
900m.
여기 진짜 난장판이야.
용범 네가 발에 잡은 애 어딨어 에디슨?
잠깐만. 아까 그 총 든 애가 두 명 죽이러 쫓아간 거 봤거든?
아 그건 나도 봤는데
아, 앨리슨 시체는 우리 차 바로 앞에 있어. 우리 차 바로 앞에.
그 총 모을 수 있으면 그걸로 째면 돼 우린. 와 씨발. 야 여기 M4 탄창 개 많아. 일단 너 주워줄게.
야, 이 캠프에서 내려오는 애 내가 닦을까? 여기서 잠복하고 있다가?
노노노노노노노.
너네한테 바로 붙어?
어 그게 맞아. 붙는 게 맞아. 붙는 게 맞아. 용범 차
호찬, 니 전에 쓰던 총 뭐였지?
PKP.
그거 내 위치, 나 죽은데.
오케이. 용범 저거넛 하나 주웠어 일단.
어떤 거, 어떤 거?
저거넛
아, 오케이, 오케이.
땅에다 버려놓고 맞고 찍어놓고. 이거만 해도 일단 5만원 이득이거든? 천천히.
호찬 여기에 FNC 뭐야? 필요 없는 건가?
뭔 말이야?
FNC라는 총이 있던데?
모르겠어.
일단 그냥 냅둔다고.
아 우리 차 개박살 났네 씨발.
자, 거기 다 닦였어? 끝난 거야?
아니, 안 끝났어, 안 끝났어.
안 끝났어. 전혀 안 끝났어.
아직도 시작이야. 지금 저 새끼 계속 학살하러 존나 다니고 있어. 사이코 새끼.
용범
어?
기다려봐. 일단은 보니까 상황 보니까
응.
너가 회생이 될 것 같거든? 왜냐면 M4 탄창을 개많이 주웠어 내가.
오케이. 난 일단 지금 여기서 일단 템 다 주웠거든, 나. 나도 지금 5탄 탄창하고
천천히 천천히.
지금 템은 거의 다 있어, 나.
나 저거는 고치고 있어. 내가 쓸라고.
호찬, 그거 주웠어, 너?
응 저거는 주웠어. 총은 없길래.
PKP는?
PKP 없어.
PKP 내가 주우러 갈게. 나 어디인지 알아.
용범 탄창 주워. 탄창 68짜리. 다시 집중.
오케이.
다시 집중. 얘네 아예 쬐나?
여기 시체.
여기 무조건 더 올 것 같거든 근데? 얘들아 베이스에 있는 사람 라디에이터 사와. 야 클레만틴에 있는 사람 지금 클레만틴에 가까운 사람 라디에이터 빨리 사와.
나 없어.
차 가져가게.
라디에이터?
어, 가까운 사람 누구야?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이 정도면 나 일단 난 회생은 됐거든 지금. 호찬 난 잠깐만 와봐. 나 셀링백이랑 다 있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카 라디에이터하고 그거 사와.
응.
그거 뭐였더라 이름? 스파크 플러그. 세박 너 뭐해?
나 지금 가고 있잖아.
냄비 파는 애가 갖고 있어?
아니, 차 파는 애가 가지고 있어. 그건
와, 씨, 진짜 존나 무섭네.
차 파는 애 입구 쪽에 있어. 입구 그 클랜 마운틴. 내 옆에 너지?
나야, 나.
어, 깜짝이야. 어. 우리 차라도 꼭 가져가자. 느낌 알겠지?
오케이.
지금 나쁘지 않아. 왜냐면 내가 적어놓 줬어. 5만원짜리.
야야야, 누구 또 온다. 누구 또 간다.
나
니네.
네가 붙어 세박아.
M110 뭐야, 했어.
네가 붙으라고.
아니, 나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, 씨발. 야, 그 숲으로 갔어, 숲으로. 그 숲으로 갔어. 들어갔어. 왼쪽으로 쭉 들어갔어.
오케이, 우리가 온 쪽이다, 우리가 온 쪽.
우리? 대기 대기.
어, 너희가 오른쪽 지금 쭉 들어가고 있어, 지금. 온다, 간다, 간다, 지금 가고 있다.
용범.
한 마리, 한 마리, 두 마리야.
용범 너는, 용범 너는 차 시체 봐.
두 마리야, 두 마리.
너 차 시체 봐, 용범.
야, 어차피 니 간다고, 거기 가까이 있다고, 지금.
알아, 알아, 알아.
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 한 마리, 한 마리 지금 가까이 붙었어.
풀템이야? 그게 중요해.
어, 풀타임인 것 같아.
확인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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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한 마리 더 있어.
용범 어디 위치 딱. 위치.
좀비역으로, 바로 앞에 좀비역으로 끌려서 뛰어간다. 좀비가 쫓아간다, 쟤.
확인, 확인. 뉴비네 씨발. 잡을 가치도 없잖아.
잡아, 그냥 잡아버려, 그냥. 잡아버리는 게 나아.
용범 왜 날 쏴? 왜 날 쏴?
아, 뭐야, 뭐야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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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용범, 용범 진정해, 진정해.
아, 나 너 말고 얘 쐈어.
어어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 얘 쐈는데.
하여튼 잡았어. 하여튼 잡았어.